네, 우리 가수분들의 아주 정열적인 무대 잘 봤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면천 진달래 민속축제에서 함께하고 있는 가요 앰뷸런스, 여러분 즐거우십니까? 네. 아, 근데 선풍 씨, 그 면천의 특산물 혹시 알고 있나요?
예. 아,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.
<laughs> 공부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이 많이 준비하셨나요?
예, 찰기가 너무 좋은 면천 쌀, 그리고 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
예. 쌀. 그렇죠. 음.
구십팔 퍼센트, 전국 생산량의 구십팔 퍼센트 꽈리고추입니다.
아, 그렇죠.
꽈리고추. 그리고 또, 어, <laughs> 그 다음 알잖아요.
<laughs> 예.
한 가지.
아우, 늘 말씀하시는 두개연주 있잖아요.
또 한 가지.
예. 아, 뭘까요, 그게?
면천 은행.
은행. 아, 그렇군요.
예.
근데 저도 정말 놀란 게 이 면천 꽈리고추는요, 육질이 부드럽고 매운맛이 적어서 뭐 조림해도 맛있고 볶아 먹어도 맛있고 찌개에 넣어도 맛있고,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전국 생산량이 구십팔 퍼센트나 차지한다니까 정말 놀랍습니다.
가실 때 어떻게 하실 가져가요?
좀 가져가야죠.
네.
<laughs> 네. 자, 앞으로도 여러분들 뭐 면천의 쌀과 꽈리고추, 두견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자, 그 다음 문제는요. 우리 가수분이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.
네.
아이린 씨의 무대입니다. 올인원 부탁합니다.